자, 오늘은 포켓몬카드 수익 창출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저에게 이제 수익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위에 여기 보시면 달러 표시 보이세요? 달러 표시. 이 달러 표시가 이제 수익이 창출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어, 하루 만에 팔 점 구삼 달러, 팔 점 구삼 달러 하루 만에 만 원 벌었습니다. <laughs> 하루 만에 만 원. 이제 지금 시작이니까 제가 컨텐츠가 그래도 한 이백 개 정도는 되죠. 이제 점점 이제 파이가 커질 거라고 그래 생각합니다. 또 많이 벌면 또 많이 베풀어야죠. 그게 당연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수익 창출 이벤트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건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독해 주셔야 됩니다. 구독은 공개 구독으로 해 주셔야 됩니다. 공개 구독 안 하면 탈락입니다. 자, 두 번째, 좋아요 무조건 눌러 주셔야 됩니다. 좋아요를 눌러야지 참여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냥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 이 참여 페이지에, 지금 이 페이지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뭐 이벤트 참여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제일 좋겠죠. 그리고 지금 마지막 네 번째, 제가 이거는 수익 창출 이벤트이기 때문에 수익 창출에 기여하신 분들에게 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창출에 기여하신다는 얘기는, 기여한다는 얘기는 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거나, 그렇죠. 그겁니다. 어, 일주일 동안 댓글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신 분들 어, 삼십 명에서 오십 명 정도를 제가 뽑을 겁니다. 어, 그래서 금요일까지 마감해서 토요일날 그 리스트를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 어, 그 리스트를 올려놓겠습니다. 삼십 명에서 오십 명 댓글을 많이 다시거나 댓글을 많이 다신 분, 그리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 분, 그 오십 명 중에 삼십 명에서 오십 명 중에 제가 돌림판을 돌려서 다섯 분을 뽑을 겁니다. 자, 이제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분당 열 장씩 드리겠습니다. 자, 비크티니 브이맥스. 자, 브이맥스 한 장. 그 다음 골루구 슈퍼레어, V 슈퍼레어 한 장. 자, V, 데어르 V, 도렌진 V, V 카드 두 장, 얼음귀신 이엑스, 이엑스 카드 한 장, 그리고 라플라스 지엑스, 지엑스 카드 한 장. 자, 할비롱, 이거 promo 카드죠. promo 카드 한 장. 그리고 가라르 파오리, 이거는 일 호치 카드죠. 일 호치 카드 한 장. 그리고 가품 카드 두 장. 제 시그니처죠. 자, 가품 카드 두 장이랑, 자, 이십오 주년 슬리브, 보호 쉴드 한 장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픽입니다.
자, 두 번째 픽 보여드리겠습니다. 데로트, 바렌드 V, 타타륜 V, 베우르 V, 파비코리, promo 카드, 가디안 V, 가디안 지엑스인데 이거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아요. 뒤에 보시면 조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이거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가디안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습니다. 가디안 지엑스, 펄기아 이엑스, 로토무 이로치 카드, 그리고 가품 카드 두 개, 그리고 이십오 주년 카드. 자, 이게 두 번째 픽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픽, 애플용 슈, 브이맥스, 우구지 V, 슈퍼레어, 갈가부기 V, 데로트 V, 네크로즈마 지엑스. 이것도 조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보세요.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지엑스, 드라코 이로치, 독침붕 이엑스, 파비코리, 어, promo 카드, 그리고 가품카드 두 장, 그리고 이십오 주년 카드. 자, 이제 세 번째 픽, 네 번째 픽. 자, 불미달마 브이맥스, 갈가부기 V, 드래펄트 V, 어치르돈 V, 갈가부기는 슈퍼레어입니다. 그리고 알로라 나시 지엑스, 핫삼 이엑스, 자, 두랄루돈, 이로치, 파비코리 promo 카드, 그리고 가품카드 이렇게 두 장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오 주년 카드. 자, 마지막 하치래곤 브이맥스, 대왕끼리동 V, 루가루암 V, 대왕끼리동 슈퍼레어죠. 스트린더 V, 루가루암 지엑스, 후파 이엑스, 멍파치, 이로치, 자, 할비롱 promo 카드, 가품카드 두 장, 그리고 이십오 주년 카드. 자, 이벤트 발표는, 어, 발표는 이번 주 일요일날 합니다. 일요일날, 어, 발표를 할 거고, 자, 토요일날 리스트를 발표할 생각입니다. 자, 전부 댓글 많이 쓰시고 해서, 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해서 그 리스트 안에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일요일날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끝!